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한국 드라마가 넷플릭스 글로벌 1, 2위 동시장악 전 세계가 빠진 두 작품이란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12월 10일 TWIG 이종범 인턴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 집계 사이트 투둠 캡처. 드라마 키스는 괜히 해서와 자백의 대가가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에서 나란히 1위와 2위를 차지했습니다. 10일 넷플릭스 글로벌 순위 집계 사이트 투둠에 따르면 키스는 괜히 해서는 지난 1일부터 7일까지 480만 시청자를 기록해 넷플릭스 TV쇼 비영어권 글로벌 톱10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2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국내에서도 시청률 상승세에 올라탔습니다. 지난 4일 방송된 8회는 수도권 기준 시청률 7.1%를 기록해서 시청률 자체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이날 순간 최고 시청률은 8.5%에 달했으며 전 채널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전 채널 평일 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SBS 수목드라마 키스는 괜히 해서는 생계를 위해 애 엄마로 위장 취업한 싱글녀와 그녀를 사랑하게 된 팀장의 상방소가리 로맨스 코미디물입니다. 공지혁과 공다림이 1회부터 키스하는 장면이 연출돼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지난 5일 공개된 넷플릭스 시리즈 자백의 대가도 공개 3일 만에 220만 시청수를 기록해 넷플릭스 TV 비영어권 글로벌 탑10에서 2위에 등극했습니다. 특히 이 작품은 한국을 포함해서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태국 등 총 9개 국가 탑10 명단에 올라 세계적인 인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백의 대가는 살인사건을 둘러싼 두 여자의 핏빛 연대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평범한 삶을 살다 남편을 죽인 용의자로 몰린 미술교사 윤수에게 교도소 내에서 마녀로 불리는 미스터리한 인물 모은이 다가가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상당히 흥미롭고 여러 가지 시사하는 바 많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